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9장 7절에서 9절입니다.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아멘. 잠언 풀이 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귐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여러 가지 많은 이유로 사람을 만납니다. 그러나 주로 우리가 이제 사회생활이라는 것을 하게 되면 비즈니스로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러나 그러한 그 비즈니스 관계를 제외하고 그리고 또한 우리가 사적인 관계를 제외하고 무언가 이제 사귐을 갖는다라고 했을 때 일종의 상담을 위해서 전문가와 교제를 나누려는 그러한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 인생에서 내가 한번 어떤 그 재무 설계를 제대로 한번 해보자 라고 이렇게 마음을 먹었을 때 우리는 전문가를 찾아가죠. 그저 누군가가 주변에 돈을 좀 만져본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한테 가봤자 그 사람은 객관적인 나의 상황과 상관없이 아마 주관적인 자기 이야기만 들려줄 겁니다. 그런 사람에게 상담받는 것보다 정확하고 객관적으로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전문가와 사귀는 것이 인생에 도움이 많이 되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일반적으로 대체적으로 이제 사귐이라는 것이 이런 식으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비즈니스 관계나 전문가와의 상담 외에 대체적으로 많은 사귐이라는 것이 그저 그냥 관계를 통해서 어쩌다 보니 알게 된 사람들과 더불어서 이루어지는 거죠. 딱딱한 사무실이 아니라 맛있는 밥을 먹고 그리고 경치 좋은 곳에서 차 마시며 편하게 각자의 집이나 아니면 이동하는 중에 메신저 같은 걸로 이루어지는 대화에서 우리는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관계를 맺어가고 깊은 속내도 때로는 드러내며 그렇게 사람을 사귀어 갑니다. 잠언은 바로 이러한 차원에서 조금은 깊이 있는 신앙이라든지 인생이라든지 사회생활이라든지 그 모든 것들과 관련하여서 지혜를 나눌 수 있는 사귐에 대한 기술에 대해서 들려주는데요. 바로 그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리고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굉장히 간단하고 명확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바로 거만한 자와 지혜 있는 자를 구별해서 사귀라는 거죠.
물론 가장 기본적으로는 나 자신이 지혜로운 자가 되고 또 거만한 자가 되지 않아야 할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거만한 사람이냐? 지금 이 잠언을 보니까 올바른 비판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거만한 자는 올바른 비판을 들을 줄을 모르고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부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은 올바른 비판을 한 사람 내지는 뭐 조언이나 충고를 해준 사람을 뭐랄까 고마워 여기고 그걸 달게 듣는 게 아니라 그냥 인신공격을 하는 거예요. 인신공격. 네가 뭔데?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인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올바른 비판을 듣는 것 같은데 사실상 그 말꼬투리 잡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본질적인 대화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들을 생각이 없는데 인신공격을 하는 건 아니지만 말을 꼬투리를 막 이렇게 잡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올바른 비판을 한 사람을 미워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다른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그 사람 막 욕하고 흉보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러한 잘못된 반응들을 보이는 사람들을 가리켜 뭐라고 하느냐? 거만한 자라고 하는 거예요. 거만한 자. 왜 도대체 사람이라는 게 이러한 거만한 사람이 되어버리는 걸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불안하기 때문에 방어 기제가 작용하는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자기가 좀 부족한 거를 알게 모르게 느끼고 있는 거죠. 그 의식적으로나 무의식적으로. 그러니까 뭐 방어 기제 같은 게 이렇게 뭐 발휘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어떤 뭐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가지고 뭐 일종의 나르시시즘에 빠져있는 그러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뭐 겸손이라든지 아니면 그 어떤 그 비판을 수용하는 것을 마치 뭔가 이 연약한 것처럼 그런 식으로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주로 이게 잘못된 사회 분위기라든지 그리고 이제 이러한 잘못된 사회 분위기 속에서 리더가 된 사람이라나 혹은 뭐 좀 추종자 무리가 있는 경우에 이제 뭔가 누군가 지적하는 것을 받아들이면은 리더십이 훼손된다거나 아니면은 나를 추종하는 사람들이 더 이상 나를 신뢰하지는 뭐 않게 되지 않을까라는 어떤 그 잘못된 그런 판단을 갖고 괜히 이제 그런 식으로 반응하는 그리고 이제 그것이 결국 자기의 어떤 그 본성이 되어버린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뭐 권력에 취하기도 쉽죠. 꼭 또 리더의 자리에 있지 않더라도 그 어떤 그 집단의 맹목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빠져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있는 집단은 다 A라고 생각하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B라는 어떤 그 사실이 있어요. 그러니까 A가 아니라 B였는데 내 주변은 다 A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이제 B를 안 받아들이게 되는 뭐 그런 경우도 있는 거죠.
물론 이 여러 가지 많은 또 다른 이제 사례들이나 어떤 그 원인 분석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만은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성경은 보다 더 심층적으로 파고들어서 그 영혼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내면에 혹은 그의 어떤 그 자존심의 그 영역에 뭐 여러 가지 많은 어떤 그 결핍이 있기 때문에 혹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지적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개인적인 차원과 집단적인 차원에서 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제 이 거만함을 피하느냐를 좀 더 생각해 보면, 개인적 차원에서 하나님 앞에서 자기 정체성을 형성한 사람은 이 만족감이라고 해야 될까? 뭐 이런 것들을 자기 완성도, 오로지 자기 자신을 어떤 의지에서만 찾으려고 하지 않아요. 자기의 어떤 그 외모나 행위에 대해서만 찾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찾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이라는 존재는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스스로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임을 믿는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 나라를 진실로 믿고 기다리고 희망하는 사람이 또한 그리스도인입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겠다라고 다짐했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다짐했기 때문에 매일매일 그런 사람이 되도록, 그리고 또한 그 일을 감당하도록 기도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 앞에는 그러한 어떤 그 거만함이 자리 잡을 그 틈이 없는 거죠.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면은 아, 그럴 수 있다, 고맙다, 뭐 이렇게 이제 그냥 건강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방어 기제가 작용할 이유도 없고, 심지어 나르시시즘에 또 빠질 필요도 없고, 그리고 또한 뭐 어떤 자기 권력에 취할 일이라든지 맹목적인 어떤 그 사고방식에 또 빠질 필요도 없으니까요. 물론 이 맹목적인 사고방식이라고 해야 될까, 혹은 어떤 그 권력에 취한다고 해야 될까, 그러한 위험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속한 집단을 또 살펴보면 돼요. 이 집단적 차원에서 그리스도인들 같은 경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건강한 교회를 다니고 있다면, 그 교회가 거만하지 않다면 우리는 또한 그러한 위험으로부터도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거만하지 않은 교회는 따라서 어떤 교회인가? 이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회개하고 반성하고 개혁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공동체가 여러분 건강하고 거만하지 않은 지혜로운 또한 교회가 되는 겁니다. 다르게 말하면요, 회개, 반성, 개혁이 없으면 부패한 교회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 회개, 반성, 개혁이라는 것은 당연히 도덕적인 측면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됩니다만은 또한 동시에 이 신학적 차원이기도 해야 되기 때문에 때로는 이 생각을 바꾸는 일도 과감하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전까지는 뭐 이렇게 행동했다 뿐만 아니라 이전까지는 내가 이렇게 생각했다. 그러나 반성해보니 앞으로 뭐 중단해야겠다. 혹은 뭐 달리 해야겠다. 그리고 뭐 달리 생각해야겠다. 이런 것들을 회개, 반성, 개혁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일이 한 번도 없다? 뭐 개인에게서 뿐만 아니라 이 교회 내에 그런 게 없다. 여러분, 그거는 이 성장이 멈춘 사실상 죽은 교회입니다. 거만한 교회, 거만한 사람. 회개, 반성, 개혁이 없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다른 한편 잠언은 그러한 거만한 사람, 그리고 그런 거만한 무리와 사귀지 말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왜 우리가 알게 모르게 내가 거만한 사람이 되고 그리고 또한 거만한 사람을 사귀냐는 거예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피할 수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회생활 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친한 사람들이 알고 보니까 이런 어떤 그 거만함을 벗어 던지려고 애쓴 사람이 사실 별로 없었다는 거죠. 뭐 나도 마찬가지였을 것이고. 그러니까 주변에 둘러보니 뭐 친한 사람들이 다 그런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도 모르게 그런 사람들과 사귀고 있고 그런 무리에 속해 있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걸 기억해야 돼요. 제가 지금 여기서 아예 완전 인연을 끊고 살아라 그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적어도 지금 오늘 잠언에서 이렇게 정말 이 좀 더 사귐의 깊은 영역, 상담이나 진심 어린 조언이나 충고를 위한 깊은 대화, 이런 것들은 하지 마라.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과 연을 끊고 살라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사귐이나 어떤 그 교제라는 것은 바로 이러한 것, 어떤 그 깊이 있는 뭐 상담, 조언, 충고 뭐 이런 것들과 굳이 엮어서 그 사람들을 만나지 말라는 거예요. 시간 낭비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이 명심보감 성심편에 보면은 무슨 말이냐면 대면공화 심격천산이란 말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얼굴을 맞대고 함께 이야기를 해도 뭔 이 마음이라는 게 온 산과 격절되어 있는 것 같다. 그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얼굴은 보고 있는데 아 이게 무슨 이게 벽 보고 대화하는 것 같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 경우가 있죠. 그냥 놀고 즐겁고 이야기할 땐 좋은데 이 조금만 깊이 들어가면 벽 보는 거 대화하는 것 같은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럼 뭐 여러분 그게 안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한 거만한 집단이나 사람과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싸움이 일어나요. 왜? 거만한 사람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신공격하고 말꼬투리 잡고 뒤에 가서 내 험담이나 하고 그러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그리고 또 나도 모르게 그러고 있으면은 여러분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 의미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잠언은 그런 사람들과 싸우지 말고 차라리 지혜 있는 사람 그리고 지혜 있는 무리와 어울리라고 추천을 하는 겁니다. 그들과 대화하고 그들과 상담하고 그리고 그들과 진지한 조언과 충고를 주고받으라는 거예요. 상호작용해서 도움을 얻고 또한 필요하면 어떤 그 공적인 목표를 향해서 새로운 변혁을 이끌어내고 더 나은 미래로 가려면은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 그리고 지혜로운 무리와 사귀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목사님, 그러면은 우리가 뭐 연약한 사람, 뭐 여러 의미로 가난한 사람들을 우리가 뭐 무시하거나 아니면은 그런 사람들을 멀리해야 됩니까? 아니죠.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항상 연약한 사람을 배려하고 도우려고 해야 되겠죠. 여러 방면에서. 그러나 여러분, 그것과 사귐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예요. 혹시나 여러분이 어떤 스스로 그저 우월감을 갖기 위해서 약한 자를 동정하고 그저 누군가를 바라보면서 뭐 조언이나 충고를 일방적으로 하면서 우위에 서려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스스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진정한 사귐이라는 것은 왜냐하면 상호작용이기 때문에 그래요. 결국에는 내가 나아지기 위해서 그리고 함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지혜로운 사람과 사귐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진지한 상담, 충고, 조언이 이루어지는 대화와 그리고 관계는 그러니까 이러한 전제로 시작이 되는 거예요. 내가 지혜로워야 되고 그리고 또한 상대방도 지혜로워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이걸 구별하느냐? 잠언은요, 이 거만한 자 주변에는 거만한 자들이 모여서 어리석고 무익하고 유해한 일들을 꾸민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를 우리가 딱 보고 판단하고 지켜보고 거기서 피해야 되는 거예요. 잠언 9장 15절에서 17절을 보니까 이렇게 묘사합니다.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있다 하는도다.
그러니까 이 거만한 자들의 무리는 올바른 비판을 안 받아들이니까 자기네들끼리 그저 모여가지고 그냥 올바른 비판하는 사람들, 어떤 진심 어린 어떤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뭐 모독하고 뭐 본질을 파악하지 못하고 꼬투리 잡고 그리고 뭐 미운 감정 내세워가지고 그런 어떤 사람이나 집단 막 욕이나 하고 다니고, 그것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뭐하냐, 한심한 짓들이나 작당한다는 거예요. 자기네들끼리 막 하하호호 막 이렇게 재밌어요. 그 무리들 보면. 근데 이제 한 걸음만 물러나서 정확하게 딱 바라보면 되게 도대체 뭐 하는 짓인가 싶은 그런 것들만 한다는 거죠. 그런 것들만. 지금 제가 여기서 이야기를 하는 한심한 짓거리라는 것들은 절대로 어떤 특정한 취미에 대한 비난이나 그런 조롱이 아니에요. 한심한 작당이라는 말은 사회적으로 유해한 짓을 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지금 여러분 뭐 훔친, 뭐 그리고 이제 몰래 먹는 게 이제 맛있고 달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이 부당한 불의한 이익이나 쾌락을 즐긴다는 이야기인 겁니다. 우리 주변에 여러분 정말 이상한 집단이 정말 너무 많아요. 저는 정말 이게 우리 사회가 이렇게까지 유해한 모임이 많나 싶을 정도로, 그리고 이렇게 멀쩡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런 짓들이나 하나, 이런 생각이나 하나, 그런 싶을 정도로 정말 깜짝깜짝 놀랄 경우가 진짜 너무 많습니다. 매일매일 사실 놀라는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이 어떤 곳에 소속되어 있는데 그 무리가 바로 이렇게 이 거만한 사람들의 무리, 위험한 사람들, 그러니까 한심하고 유해하고 또 어리석은 일들을 꾸미고 있다면 여러분 당장 나와야 돼요. 그게 재밌을 수 있죠. 뭔가 거기서 일어나는 아주 소소한 즐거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뭐 대의 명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조금만 생각해 보면요, 객관적으로 대체적으로 이런 어떤 그 회개 반성 개혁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속해 있는 것인데, 여러분 그 조금만 해보면요, 아 이게 뭔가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사실은 당장 알 수 있습니다. 그걸 자꾸 생각 안 하려고 하니까 그냥 계속 거기에 있는 거지. 그럼 잠언 9장 18절은 이렇게 말해요. 오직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그러니까 이제 그 망할 자리를 이게 파악을 못하고 그냥 바보같이 거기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여러분 그런 무리에 끼면 안 됩니다. 아무 도움도 되지 않고요. 잠깐은 뭐 즐겁고 재밌게 보일지 몰라도 궁극적으로는 여러분의 인생을 서서히 망쳐가는 거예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못 나오면 망치는 거죠. 논어에 보면요, 이 향기 있는 곳에 있으면 자기 몸에 향기가 배고 악취 나는 곳에 있으면 자기 몸에 악취가 밴다 이렇게 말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게 물론 뭐 향기 나는 곳에 있어야 된다, 좋은 곳에 있어야 된다, 선한 사람을 사귀어야 된다 얘기지만 좀 다르게 생각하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동화되는 것이 이 사회생활이고 인간관계고 집단활동이고 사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한 번도 이 어떤 사귐이라든지 어떤 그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여러분 반성한 적이 없습니까? 그럼 지금 잠언 말씀을 듣고 반성을 한번 딱 해봐야 돼요. 지금 내가 어떤 사람을 사귀고 있는데, 어떤 그 모임에 나가고 있는데, 과연 이것이 정말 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에 따라서 이 지혜로운 자들의 모임과 사귐인지 아니면 거만하고 어리석은 자들의 모임과 사귐인지 여러분들이 분별하는 그런 시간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오로지 여러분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지혜로운 사람과 사귀고 그리고 또한 지혜로운 무리와 어울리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그런 만남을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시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바로 그런 만남을 통해 여러분의 인생이 지금보다 훨씬 더 아름다워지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